울선문의 스토리 깡패는 조로아크입니다. 스토리에서 최고인 쌍두형이고 공격적인 종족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로아크의 가장 큰 장점은 울레크를 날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 녀석은 역대급으로 어려운 보스인데 이 녀석의 특성인 일루전을 이용하여 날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일루전은 조로아크가 파티의 마지막 포켓몬으로 둔갑하는 특성인데 세팅값에만 의존하는 전법이 단점인 저 아이를 농락할 수 있습니다. 소드실드의 스토리 깡패는 야거리입니다. 야거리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2단계 무슨 스토리 깡패냐는 생각을 하실 텐데요. 아니면 그래 진화하면 갸라도스처럼 겁나 강해지겠지라고 아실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야거리는 진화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어떻게 써먹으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데 야거리는 레벨이 20 이상이면 군집의 모습으로 폼 체인지가 가능합니다. 군집의 모습의 종족값은 600쪽을 뛰어넘으며 쌍두형으로 분배됐습니다. 다만 HP가 내려가면 폼 체인지가 풀리는 걸 주의해야 합니다. 9세대의 스토리 깡패 포켓몬은 파르모트입니다. 초반 출현하는 전기주 포켓몬이지만 그 성능은 다른 전기주와 비교도 되지 않습니다. 파르모트는 다른 깡패들과 달리 종족값은 낮은 편이지만 분배가 효율적이고 준수한 스피드와 나름 높은 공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낮은 내구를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모든 세대 스토리 깡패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번외편이 올라옵니다. 그럼 조태꾸요.